오늘은 욕지도 부속섬인 모도 갯바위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사리 물때는 낚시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자리인데요. 앞에 욕지도 본섬과 모도 사이에 바로 물골이 지나가는 자리라서 사리 전후로서는 조류가 쉬어서 낚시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자리이기도 한데, 오늘은 조금입니다. 조금 물때에 오늘 이 자리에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팀 GF 회원인 이상대 씨와 같이 갯바위에 내렸습니다. 닉네임이 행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수온기에 행운을 바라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의 감성돔 채비는 낚싯대는 1호 낚싯대입니다. 1호 낚싯대 원줄 2.5호, 목줄은 1.75, 찌는 15도 경사찌, B찌에 B봉돌 하나를 물렸고요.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3호 바늘을 물려서 채비를 끝을 내었습니다.
오늘 채비는 지금 G2찌에 수중찌는 G3입니다. G3에 지금 현재는 오늘 조금이라서 목줄에는 일단 뽕돌을 달지 않았습니다. 일단 낚시를 해보고 지금 조류 상황을 보고 저 목줄에 뽕돌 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느 분이신가 모르겠지만 낚시에 대한 예의가 없습니다. 먹지 못할 고기는 바다에 이렇게 살려주는 것이 맞습니다 하는데 혹돔입니다. 혹돔을 낚아서는 갯바위에다 이렇게 버려두고 가니까 지금 찌들이 진가 뭔가는 모르겠지만 긁어 먹고 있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먹지 못할 고기는 다시 방생을 해주는 그런 미덕이 있어야 됩니다. 저분이 저 혹돔을 낚고는 감성돔인 줄 알고 얼마나 그 신이 났겠습니까? 혹돔 같은 경우에는 감성돔 입질하고 비슷합니다. 저 정도 씨알이면은 감성돔 한 50cm가 되는 줄 알고 낚아 올릴 때까지는 정말 기대를 하고 낚아 올렸을 건데, 대물의 꿈을 꾸고 욕지도 갯바위에서 낚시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첫 입질이 찾아왔습니다. 와서.
조금 있으면은 영등철이 시작이 됩니다. 영등철은 음력 2월달을 영등철이라고 합니다. 영등철이라는 것은 영등할미의 전설에서 나온 말인데요. 영등할미는 농업과 어업을 관장하는 바람의 신이랍니다. 그러다 보니 영등할미가 다니는 곳에는 바람을 몰고 다닌다 하여 영등철에는 또 어업을 하는 사람들이 또 고사를 지내고 하는 그런 또 풍습도 있다고 합니다. 영등철은 연중 가장 저수온기를 나타내는 그런 시즌입니다. 그러다 보니 마리수 감성돔보다는 저수온기에 적응을 할 수 있는 대물들이 이렇게 갯바위에 어슬렁거리는 그런 철이 되다 보니 영등철에는 대물 기록갱신을 하기 위해서 많은 또 전문군들이 이 추위에 갯바위에 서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여기서 낚시를 하면서 행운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친구와 같이 나왔으니까 저에게 오늘 행운이 있다면은 한두 마리, 저 지금 욕심으로서는 딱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에 한 45cm급 이상의 감성돔을 목표로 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마리수를 욕심을 낸다는 것은 이런 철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특히 영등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집중력을 요하는 그런 낚시가 되기도 합니다. 하루 종일 낚시를 하다가도 한두 마리의 그런 감성돔의 입질을 받으면은 그날은 참 운이 좋은 그런 날이라 할 만큼 감성돔 입질 받기가 굉장히 힘든 그런 철이기 때문입니다. 낚시를 한 1시간 조금 넘게 낚시를 해봤습니다. 포인트가 마음에 굉장히 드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지형지물이 대물 감성돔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발 앞에는 몰입니다. 몰이 새카맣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한 5m 앞까지는 몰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조금 한 10m 정도를 이렇게 낚시를 해보니까 수심은 그렇게 깊지 않은 여밭입니다. 한 20m 안쪽으로는 한 7, 8m가 나오는 여밭, 그 큰 여라기보다는 작은 여들이 이렇게 물속에 깔려가 있는 그런 지형지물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멀리 치면은 수심이 한 10m 이상 15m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그리고 또 저 본류대가 물골이 흐르는 저 가운데는 아마도 수심이 뭐 한 30m 이상 나오는 그런 물골을 이루고 있을 겁니다. 본류대가 지나가는 자리는 수심이 좀 깊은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는 막 물때가 되면은 물골에 막 깊은 수심에서 놀고 있던 대물 감성돔들이 갯바위 주변으로 이렇게 나올 것 같은 막 그런 예감이 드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햇빛이 적당하게 내리쬐는 자리 위에, 그리고 또 바람까지 막아주는 의지를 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에 내렸다는 자체도 오늘 막 행운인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는 포인트 욕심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바람을 좀 의지할 수 있는 곳, 아무리 좋은 포인트지만은 바람을 맞아가면서 겨울철에 낚시를 한다는 것은 정말 그거는 고역스러운 그런 일이 됩니다. 뭐야? 무엇이냐? 잡아다 잡아. 턱턱턱턱턱 하는 거 보니까 지느러미네. 지느러미 아까 살려준 놈이가. 으아! 조금 전에 살려준 그 놈하고 친구인지 똑같은 크기에 지느러미가 올라옵니다. 영등철 가장 저수온기를 찍는다는 영등철 포인트 선정에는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겠지만은 뭐 정확한 그것은 아니지만은 평균적으로 확률이 높은 그런 것을 꼽으라면은 오전 물때에 내가 낚시를 들어간다 했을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수심이 좀 깊은 곳을 선호를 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얕은 곳 같은 경우에는 밤에 찬 바람이 막 이렇게 불다 보면은 수온이 급격하게 뚝뚝 떨어지는 그런 곳에서는 입질 받기가 오전에서는 조금 힘든 그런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조금 깊은 포인트. 그리고 또 오후 낚시에서는 얕은 여밭입니다. 얕은 여밭 같은 경우에는 정오의 햇빛에 의해서 빨리 이렇게 수온이 올라갑니다. 수온이 올라가는 그런 얕은 여밭을 노리는 것이 뭐 오후 낚시를 내가 들어간다 했을 때는 좋은 포인트 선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류가 가지 않을 때 감성돔 낚시에서 가장 즐겨 사용하는 바닥을 살살 끌어당기는 끌낚시 방법입니다. 일명 끄신발이라고도 많이 부르기도 하죠. 이런 낚시를 할 때는 밑밥을 치는 것을 항상 멀리서부터, 지금은 채비가 한 50m 투척을 해서 집중적인 포인트는 제가 지금 노리고자 하는 곳은 한 30m 앞입니다. 30m 앞에 보면은 수중턱이 조금 큰 수중턱이 있는 것을 낚시를 해보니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집중적으로 노린다는 생각을 갖고 좀 30m 되는 곳에 집중적으로 밑밥을 투여를 하고, 그리고 한 25m, 20m, 한 10m 앞까지도 이렇게 바닥을 더듬어 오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처음에 노렸던 30m에서 입질이 없다 생각이 들면은 계속해서 감아드립니다. 계속해서 감아드리면서 발 앞에까지 지금 수초군이 형성이 되어 있는 한 7, 8m 앞까지도 내 채비를 끌어당긴다는 생각을 갖고 밑밥도 그렇게 일자형으로 쫙 이렇게 뿌려 놓도록 한 다음에 그 밑밥 뒤 위를 내 채비가 더듬어 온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채비를 던지고 밑밥을 뿌리고 있습니다. 채비의 변화를 조금 줬습니다. 지금 목줄에 달았던 봉돌을 떼내고 수중지 위에다가 봉돌을 하나를 물려줬습니다. 지금 이곳은 굉장히 복잡한 물속 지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들이 많다 보니 전형적인 어떻게 보면은 여반 낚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류가 흐르지도 않고, 오늘은 조금 물때가 되다 보니 그랬는지 조류도 흐르지 않은 곳에서 멀리 한 50m 정도 멀리 캐스팅을 해서 이렇게 바닥을 살살 끌어오는 이런 동작을 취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목줄에다가 봉돌을 물리다 보니 미끌림이 계속 생겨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목줄에 달았던 봉돌을 수중지 위에다가 달았습니다. 달고는 멀리 한 50m 정도 애들이 멀리 채비를 투척을 합니다. 멀리 채비를 투척을 해서는 채비가 바닥에 닿아 있다는 생각이 들면은 찌가 이렇게 자물자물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목줄에다가 봉돌을 달지 않았기 때문에 수중찌가 바닥에 닿입니다. 수중찌가 바닥에 닿아 있고 목줄의 길이는 한 4m 가량, 되는 목줄이 불규칙하게 이렇게 물속에서 이렇게 너플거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목줄에 불규칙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목줄을 펴준다는 생각을 갖고 살짝 이렇게 한 두 바퀴 정도 이렇게 살짝 감아 들인 다음에 일자형으로 목줄을 쫙 펴둔 다음에 조금씩 이렇게 감아 들이는 방법으로 낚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좀 빠를 때는 목줄에 봉돌을 좀 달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조류가 흐르지 않은 곳에서 불필요하게 목줄에다가 봉돌을 달아서 내 채비를 내린다는 생각보다는 수중지에다가 봉돌을 달아서 바닥까지 내린 다음에 바닥을 이렇게 서서히 더듬어오는, 탐색을 해오는 그런 방법으로 낚시를 하는 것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시간은 흘러 중들물이 가까워오지만 감성돔은 보이지 않고 잡어들만 올라옵니다. 열기치어들입니다. 지금 바다에는 이런 자그마한 열기치어들이 밑밥을 뿌리면 막 새카맣게 모여들 정도로 엄청난 열기치어들이 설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크릴 미끼로는 감당이 안 될 정도입니다. 크릴 미끼로 던져서 내려가는 도중에 열기들이 다 따먹혀 버리고, 지금 한 4시간 정도 이렇게 낚시를 해보았지만 올라오는 것은 지느러미 그리고 또 열기치어, 감성돔 입질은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이런 수심이 좀 얕고 이런 곳에서는 중들물 이후에 중들물 가까이 될 때 입질을 많이 받는 그런 타이밍인데요. 지금 중들물이 지났습니다. 중들물이 지나고 만조까지는 아직 멀었지만은 너울과 함께 바람이 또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수심이 얕은 여밭 이런 곳은 가장 신경을 써야 할 시간은 중들물입니다. 중들물 이후부터 만조 가까이, 그리고 만조에서 또 설물로 진행되는 그런 타이밍에 입질 받을 빈도가 높으니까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낚시를 하고는 있습니다. 낚시를 하면서 신경을 안 쓰고 낚시를 할 수는 없겠지요. 신경을 쓰면서 낚시를 하지만은 특히 중들물 이후 중들물 가까이가 되면은 좀 더 신경을 쓰자고 하는 이야기는, 지금은 잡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막 감성돔이 들어올 때는 잡어들이 물러나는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그런 현상도 일어나지만은 표층에서 있는 잡어들은 잘 사라지지가 않는 그런 현상을 또 보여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감성돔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잡어들에 의해서 미끼가 없는 빈 바늘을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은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자주 미끼가 달려 있는지 없는지도 좀 수시로 조금 더 자주 이렇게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밑밥도 몰 앞에다가 좀 이렇게 앞에서부터 이렇게 뿌리고 나갑니다. 뿌리면서 5m, 10m, 15m, 한 20m, 30m 이런 식으로 밑밥을 앞에서부터 이렇게 뿌리면서 한 30m 지점에서는 좀 대량으로 이렇게 뿌리고 나갑니다. 이런 방법도 잡어들을 발 앞에서부터 이렇게 좀 모으면서 바깥으로 이렇게 좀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밑밥을 치는 것도 발 앞에서부터 이렇게 점차적으로 바깥으로, 그리고 내가 이제 원하는 가장 핵심적으로 내가 지금 노리고자 하는 한 30m 앞에 있는 수중여, 그곳에는 좀 대량의 한 서너 주걱 정도의 밑밥을 이렇게 뿌려 넣고 있습니다. 지금 또 밑걸림이 타닥하는 여에 이렇게 얹힌 그런 기분이 듭니다. 들 때는 살짝 들어서 빼냈습니다. 하면은 초리대 끝에서 두둑 하면서 뽕돌이 이렇게 빠지가 들어서 살짝 올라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곳은 또 여가 있는 그런 곳이니까 조금 시간을 조금 두고 혹시 그 여 주변에 있는 감성돔들이 먹이를 먹을 수 있게끔 시간을 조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감성돔이 없구나. 살짝 다시 한번 들어서.
지느러미 <laughs> 감성돔인 줄 알았습니다. 살살 끌어당기는데 탁 하는 의신을 받고 챔질을 그냥 바로 해버렸습니다. 해버리니까 입술에 살짝 걸려서 올라왔는데요. 지느러미가 올라옵니다. 오늘은 바닥을 끌어오는 끌낚시를 처음부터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조류가 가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멀리 쳐서 밑밥을 일자형으로 탁탁탁탁 이렇게 뿌리면서 살살 걸으면서 손끝으로 입질을 느끼면서 챔질을 하고 한 마리 딱 낚아내면은 야, 그게 맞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참 힘듭니다. 신빙성이 없어지죠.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작은 감성돔이나마 이렇게 한 마리가 탁 이렇게 물어주면은 야, 참 그런 조법이 맞구나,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실 건데요. 협조를 안 합니다. 협조를 안 해. 그래도 지금은 12시가 넘어갑니다. 오늘 만조 시간이 한 12시경이 만조입니다. 그래서 조금 지금부터 우리가 말하는 물돌이 타이밍이라 그러죠. 만조에서 설물로 진행이 될 그런 한 1시간 정도 낚시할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 철수 시간은 2시입니다. 2시니까 물돌이 타이밍 때 다시 한번 더 열심히 한번 바닥을 더듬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수온기 감성돔 낚시 상대시의 방법은 어떠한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수온기 때 낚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감성돔 낚시는 그렇지만 일단 저는 한 곳에 포인트를 정해서 그날에 낚시를 하면서 깡을 치더라도 일단 한 곳에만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수온기 때는 활동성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감성돔이 미끼를 보고 달라드는 걸 봐야 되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견제를 좀 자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정한 포인트에 집중적으로 항상 똑같은 자리에 밑밥을 투척하고 캐스팅도 웬만하면 똑같은 자리에 캐스팅해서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낚시 방법을 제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박갑출 프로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견제가 없으면은 내 바늘에 감성돔이 먹을 확률이 희박하다. 그래서 저는 그걸 참 귀담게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정말 이 견제 동작을 할 때에 입질 빈도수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도 여러분께서도 낚시를 하실 때에 가만히 두는 것보다는 견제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손맛 보실 확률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상대시가 저수온기 끝나는 시간에는 어디에서 모여드는지 이런 갈매기들이 모여듭니다.